안녕하세요. 네, 릴캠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 네, 딱 이렇게 멋있는 싼타페가 보이시죠? 제목 그대로 이런 형태의 싼타페, 지금 이 상태의 싼타페라면 어때요? 한번 구입하시겠어요? 이렇게 튜닝된 싼타페라면? 안녕하세요. 오버랜딩 탐사 캠핑을 하는 릴캠차라고 합니다. 이번 콘텐츠는 빅풋에서 여행과 캠핑에 맞게 튜닝된 싼타페를 소개하겠습니다. 튜닝의 초점은 자연으로 좀 더 들어가자 입니다. 이렇게 튜닝된 싼타페. 자, 뭐가 좀 틀려졌죠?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뭐가 틀려졌다고 보이실 겁니다. 자, 오지워크, 빅풋, 네, 네, 비에프 타이어, 주먹 슝슝슝, 멋있는 데칼, 빅풋, 비에프 타이어. 제 영상에서 싼타페 많이 보신 분들은 네, 어, 뭐가 틀려졌네 하실 거예요. 슝슝슝. 네, 그리고 빅풋 스프링에서 개발한 컨투어 하이브리드 일체형 쇼바입니다. 어, 일체형 쇼바에 관련해서는 제가 이 뒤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짠! 그리고 뭔가 더 반짝반짝반짝해지는, 네, 아, 네, 뭔가 더 우람해졌죠? 뭔가 어, 아, 이렇게 또 이 옆모습도 괜찮네요. 나 이 상태. 그렇죠? 네. 어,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유일 가로바, 그 다음에 유일에서 나오는 roof rack, 그 다음에 디디씨피 카고박스, 네, 으차! 그리고 짜잔. 네, 제가 항상 가-, 제 몸처럼 분신처럼 가지고 다니는 에이알비 trackboard, 그 다음에 trackboard 거치대. 이게 파키스탄 형식대로 만든 오지워크에서 만든, 네, 어, trackboard 거치대입니다. 또 이러면 오지워크 대표님이 싫어하겠죠? 네, 어떠세요? 자, 이 정도면, 네, 이 정도의 인치업이 돼 있고, 이 정도 타이어가 들어갔고, 이 정도 서스펜션이 들어갔고, 그리고 이 정도의 외관, 어떤, 어, 외관 디자인이 돼 있고, roof rack에 카고 박스에 그 위에 trackboard가 쫙 얹혀져 있다면, 제가 이쪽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면, 이렇게 만약에 싼타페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사실 건가요?
네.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저는 그리고 이제 컨투어 하이브리드 쇼바 일체형 쇼바를 끼고 그 다음에 비에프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그러다 보니 아, 얘가 과연 진짜로 어느 정도의 사륜 능력을 갖고 있을까, 그 궁금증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 인치 정도 인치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아, 과연 노지의 한계는 어느 정도 얘가 주파를 하고 어느 정도의 험로 주파의 능력을 갖고 있는지 그 단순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던 겁니다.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댓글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야, 싼타페 그렇게 타다가는 두동강 난다, 야, 클러치 탄다, 너 곧 있으면 어, 곧 있으면 이 싼타페 폐차할 것이다. 네, 저 주, 이렇게 타지 않습니다. 고작 가봐야 비단, 비단 인도고요. 그때는 제가 제 스스로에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주파 능력이. 근데 저는 그, 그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어, 그 주파 능력에 대해서 어, 감당, 감동을 했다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친구가 딱 여기까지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알았던 것 같아요. 저만의 그 테스트한 내역이 있지 않습니까? 제 몸속이나 제 발끝이나. 아, 그래서 이 정도 커스텀을 하면 아, 어느 정도는 갈 수 있겠다. 어, 이 싼타페? 지금 현재 이 빅풋 스프링에서 커스텀한 이 싼타페 자체에 어, 커스텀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데일리로 사용하면서 지친 업무가 끝나면 바로 그 차량을 끌고 정제된 캠핑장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운 자연으로 여행과 캠핑을 떠날 수 있는 싼타페 튜닝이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스텔스 차박 튜닝보다는 싼타페 전자식 사륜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타이어와 서스펜션 튜닝, 그리고 캠핑 장비 수납을 위한 공간 확보 튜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 튜닝의 가장 핵심적인 서스펜션을 볼까요? 현재 장착된 서스펜션은 빅풋 스프링에서 개발된 컨투어 하이브리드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험지에서 승차감 향상과 순정 쇼바의 부족한 운동 구간을 확보하기 위해 개발된 컨투어 하이브리드 일체형 쇼바입니다. 컨투어 순정 스프링만으로 이 인치 차고를 lift up 할 수 있으며 고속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정감을 주도록 개발된 스프링과 쇼바이므로 안전한 주행 능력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싼타페는 이 인치 lift-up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이므로 흔히 저희가 사륜구동 차량에서 볼 수 있는 대우가 없죠. 보통 lift-up이 되더라도 대우에 걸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우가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 인치 lift-up을 활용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광활한 자연으로 들어갈 때 차량이 배가 걸리는 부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텔스 차박 튜닝이 안 돼 있기에 roof rack 위에 있는 카고박스 두 개가 캠핑 수납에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저는 주로 막 써도 되는 recovery kit와 각종 텐트와 타프 폴대, 그리고 장팩, 촬영 삼각대 등을 수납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수납한 장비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리아 오버랜드에서 판매하는 recovery용 삽입니다. 삽 목 부분 내구성도 좋고 패킹 크기도 좋습니다. 특히 neck 부분이 곡선으로 되어 있기에 땅 파기가 아주 좋습니다. soft shackle은 에이알비, 트랩 오버랜드, 그리고 또 하나는 기억나진 않지만 브랜드 없는 shackle로 가지고 다닙니다. 수량이 좀 많죠? 웬만하면 무쇠 shackle은 무게도 무겁고 소리도 많이 나고 위험하기도 해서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싼타페 견인고리가 작아서 굵은 kinetic rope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얇으면서 강성이 좋은 로프와 soft shackle은 필수 조합이죠. 이 로프는 트랩 오버랜드 제품이고 간략한 스펙은 길이 십 미터, 두께 십팔 밀리미터, 인장력은 십오 톤입니다. 타이어 펑크 패치입니다. 사용할 일은 정말 없겠지만 말이죠. 간혹 펑크가 나면 보험 부르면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제가 여행을 떠나는 곳이 보험사가 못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제 타이어가 웬만하면 펑크가 나지 않는 타이어입니다. 타이어에서 가장 약한 측면 side wheel 쪽이 찢어지는 건 펑크 패치로 안되니 스페어 타이어로 교환해야 되겠지요. 싼타페 roof 가로바와 roof rack은 유일 제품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심플함과 과하지 않는 크기로 유일 제품이 호환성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Roof rack 위에 있는 카고박스에 하중이 있는 용품들을 적재하고 험지를 다녔어도 아직까지 내구성에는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어, roof rack 크기는 디디씨피 카고박스 두 개와 track board를 거치를 하면 딱 떨어지는 사이즈입니다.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비에프 굿리치 올터레인 케이오투 전시형 사계절용 타이어입니다.
내성이 있는 보다 강한 sidewall은 측벽 펑크 내성으로 견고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험준한 지형에도 물체 걸림 및 측벽 갈라짐이 방지됩니다. On off-road에서 공격적인 마찰력을 발휘하며 지그재그형 shoulder block 적용으로 부드러운 흙이나 깊게 쌓인 눈길에서 우수한 조작성을 발휘합니다. 제가 허리에 차는 벨트입니다. 벨트에는 캠핑 나이프와 비상 포켓이 함께 있습니다. 우선 캠핑 나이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캠핑 나이프에 비싼 돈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주로 batoning과 막 사용해서 막칼 또는 가성비 제품을 구입하죠. 이 나이프도 가성비 제품입니다. Sheath 보이시죠? 벨트에 끼워 사용할 수 있고 진짜 가죽으로 두껍게 잘 만들었습니다. Full tang 구조이며 칼날의 모양은 북유럽 대표적인 디자인 스칸디 그라인드입니다. 나이프 자체 무게는 백오십오 그램이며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막 사용하기 좋으며 혹독한 batoning질을 해도 절단날을 유지할 수 있고 부러지거나 부서질 염려가 없어 보입니다. 비상 포켓 외관에는 오지워크에서 만든 티타늄 팩을 넣습니다. 혼자서 텐트 피칭과 타프 피칭할 때 굉장히 편리하죠. 팩을 땅에 두면 망치를 찾거나 팩 찾다가 시간 다 보냅니다. 그리고 소켓 안쪽은 비상용 알코올 swab을 가지고 다닙니다. 손으로 하는 작업이 많기 때문에 작은 상처가 자주 나서 소독이나 비상시 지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주머니에는 multi-tool 네 가지를 가지고 다닙니다. 네 가지 모두 사용 목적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숟가락과 포크입니다. 간편하게 사용하죠. 그리고 캔따개와 이소가스, 부탄가스 잔량 소진할 때 송곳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못으로 구멍 내시는 캠퍼분은 없겠죠? 이게 안전합니다. 이 multi-tool 사용 목적은 벤치입니다. 작고 패킹이 좋아 자주 사용합니다. 제가 성격이 급해 뭔가 빨리 빼내고 풀 때 이걸로 해체합니다. Batoning 외에 대부분 나이프는 이 제품으로 사용합니다. 선물 받은 거예요. 잘 사용하겠습니다. 이 multi-tool은 그냥 비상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대하기 좋은 작은 토치 두 개를 가지고 다니며 한 개는 혹시 모를 비상용입니다. 주로 스텔스 차박보다는 피칭이 간편한 코트 텐트나 백패킹 텐트를 차량 옆에 피칭을 하고 미니멀 캠핑을 합니다. 만약 악천후를 만나 급히 차량으로 피신할 수 있게 사람이 한 명 누울 수 있는 공간은 항상 비워놓습니다. 자, 그럼 솔로 탐사 캠퍼는 어떤 미니멀한 캠핑 장비를 가지고 다니는지 한번 볼까요? 카고 컨테이너 백에는 주로 모토로라 무전기, 일자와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소형 대형 카라비너가 준비되어 있죠. 디월트 무선 공기주입기와 릴선입니다.
차량용 소화기입니다. 모두들 이 정도 크기는 가지고 다니시죠? 이 용량도 한번 뿌리면 몇 초 만에 없어집니다. 점프앤고입니다. 휴대용 배터리로 점프 스타트 용도이죠. 저는 주로 촬영 장비 배터리 충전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차량들이 방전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말이죠. 차량 안쪽으로는 발포 매트와 아울매트사의 이너 매트가 있고 에이알비 스카이돔 텐트가 함께 있습니다. 이너 매트는 스카이돔과 함께 사용하면 바닥 공사는 끝입니다. 지금의 빅풋 싼타페가 탄생될 수 있었던 건 도전과 용기입니다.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 삶의 일부분인 자동차는 결국 이러한 도전과 용기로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빅풋 싼타페는 완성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더 많은 것을 도전할 것이고 더 많은 시행착오로 캠핑에 적합한, 아웃도어에 적합한 싼타페로 탄생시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